트릭스타 크로우님의 테크닉을 보여주지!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총알탄 사나이 크로우님의 등장이다! Duel!
Duel! 내 차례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Draw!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미풍의 브리즈! 와라! 블랙페더 극창의 블래스트! 흩날리는 비에 칠흑의 날개를 적시고 세차게 울려라! 뇌명의 일격! 싱크로 소환! 돌파하라! 어설트 블랙페더 눈물비의 치도리! 카드를 엎어놓겠다! 배틀이다! 눈물비의 치도리의 공격! 뇌명의 일격! 라이트닝 슬래시!
Enemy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차례를 마치지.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Draw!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봉인 무적 최가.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이 크로우님의 동물적인 감을 얕보지 말라고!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카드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자, 내 차례다! Draw! 와라! 블랙페더! 정의의 제피로스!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질풍의 게일! 질풍의 게일의 효과 발동! 칠흑의 날개를 휘날리며 뇌명과 함께 달려라! 정광의 참격! 싱크로 소환! 빗발쳐라! 어설트 블랙페더! 소나기의 라이키리! 어설트 블랙페더! 소나기의 라이키리의 효과 발동! 배틀! 소나기의 라이키리로 공격! 가라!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마치겠다! 자, 어떻게 할 테냐?
이 녀석. 내 차례다. 드로우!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AS 장착 마법이라고. 장착 마법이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내가 우스워 보여?
차례를 넘기마.
세이프티 라인을 넘어버린 건가? 그럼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엎어놓지? 젠장! 차례를 종료하겠다!
이 녀석. 내 차례다. 드로우! 장착 마법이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래서는 아이들을 볼 면목이 없어.
<laughs> 진정한 듀얼킹의 칭호에 어울리는 자는 바로 나야.